우리 전통 문화를 경험하고 또 재방문하고 싶도록 만들기 위해 인천이 새로운 문화관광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대한민국의 관문이자 역사도시 인천이 글로벌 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취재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공항을 통해 매년 칠백만 명의 외국인이 우리나라를 찾고 있는데요. 글로벌 인프라를 갖춘 도시 인천은 다양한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로 관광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천팔백 년대 개항기에 세워진 제물포 구락부에서는 외국인들이 문화를 교류했던 역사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개항기 시절에 외국인들이 사교장으로 사용하던 곳인데 외국인들이 다 빠져나간 거죠. 네. 일제 강점기 들어와서는. 지금은 좀 전시 공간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월별로 여기서 이게 문화교류 페스티벌이 있는 거네.
네네. 네, 오, 지, 네네.
저, 저대로.
올해 유월부터 지금 시작한 거예요, 이거. 그러면.
이곳에선 매년 인체국제문화교류 페스티벌을 열고 있는데요. 올해는 일본, 터키, 중국, 이란, 인도, 독일, 멕시코 등 칠 개국이 참여해 각 나라의 역사 문화 예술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관람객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각국의 전통 문화를 직접 설명하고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놀이나 체험도 제공하는데요. 직접 보고 만지는 경험을 통해 그동안 생소했던 외국의 문화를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접해보지 못했던 거라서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네요.
특별한 문화교류로 입소문을 탄 전통시장도 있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익어가는 정겨운 이곳은 단순히 물건만을 사고 파는 시장이 아닌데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단연 눈에 띄는 외국인 관광객들. 이들이 시장을 찾는 이유는 바로 조선시대 화폐인 엽전을 사용해서 물건도 사고 전통 문화 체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Oh, this was a surprise. This was a big surprise. Uh, we were very happy. Uh, the coins are very old. Uh, it looks like uh, you know the old uh, Korean coins maybe. So it's a ve- it's a very different feeling for us. We, it's a unique feeling.
엽전 아이디어로 관광객들에게 전통시장의 재미도 알리고 전통 문화도 경험할 수 있도록 지역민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천은 이제 올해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를 인천 관광 도약을 위한 골드타임으로 이제 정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인이 교류하는 국제관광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서 영종 하늘도시에는 오는 시월 영종도를 대표하는 랜드마크 공원이 조성이 되는데요.
국제공항이 자리한 인천의 영종도에 세계인이 찾는 대규모 관광도시가 건설될 계획인데요. 비즈니스, 상업, 교육, 주거, 문화, 레저 등이 어우러진 도시로서 워터파크, 아쿠아리움, 복합 쇼핑몰을 건설해 국제 교류를 이끌어 나갈 예정입니다.
세계 각국의 음식 문화 어, 이런 것들을 어, 맛보고 즐길 수 있게끔 했고 또 문화 체험까지 함께 즐기면서 하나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세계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아시아의 인천 그리고 세계의 인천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쇼핑센터를 만들고자 또 추진하고 있습니다.
뜻깊은 역사를 지니고 글로벌 인프라를 갖춘 인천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외국인 관광 시대를 맞이해 글로벌 문화관광 도시로 거듭나는 인천에서 즐거운 오감 만족 여행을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